안녕하십니까, 장향진입니다. 이렇게 큰 케일 보셨나요? 이렇게 보여드려야 된다면서요. 케일이 해독의 끝판왕이라고 해서 심었더니 이렇게 크게 크게 나는 거예요. 근데 뭐 약을 주기를 했어요. 얼마나 열심히 키운 건데. 그래서 이걸 어떡하지 하다가 김치를 담궈보라고 누가 하시길래 김치를 담궈봤습니다. 얼마나 맛있었는지 모릅니다. 맛이요? 맛은 갓의 그 알싸한 매운맛을 뺀 맛입니다. 갓김치에서. 자, 케일김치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거 물 3컵이에요. 여기에 소금 1컵 반 넣으셔서 이거 이제 끓일 거거든요. 그래서 끓는 물에 소금 탄 거에 절여버릴 거예요. 왜냐면 케일은 잘 안 절어져요. 그래서 찬물로 절이시려면 한참 걸릴 거예요. 그래서 끓는 물로 절였더니 숨이 푹 죽더라고요. 물이 이렇게 펄펄 끓을 때 이렇게 부어주세요. 그냥 절여주시면 돼요. 찹쌀가루에 물 1컵을 부어서 섞어줬어요. 그리고 이 팬에도 지금 물 1컵을 부었습니다. 소금은 약간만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 찹쌀가루는 저는 지금 소금을 넣어서 빻았어요. 제가 빤 거기 때문에. 근데 만약에 우리가 슈퍼에서 만약에 그 생찹쌀가루를 사시잖아요. 그런 경우는 소금을 필히 넣어주셔야 돼요. 지금 물 양에 맞춰서 조금만 넣는데 가루도 섞으실 때 물하고 소금 조금 넣어서 섞어주세요. 그리고 지금 우리가 레시피가 4큰술이라고 나갈 거예요. 찹쌀가루가. 근데 슈퍼에서 사시는 찹쌀가루 같으면 2큰술 반만 넣으세요. 2큰술 반만. 이거는 지금 습식이고 그건 건식이니까. 왜냐하면 그것 4큰술 하시면 풀 너무 되게 써져서 안 돼요. 자, 이렇게 펄펄 끓을 때 한꺼번에 붓지 마시고요. 이렇게 투명하게 쑤어지면 다 쑤어진 겁니다. 자, 이제 불 끄겠습니다. 부추, 이거 정양 아버님이 아침에 따다 주신 부추입니다.
예초기 다 돌리고 나서 새로 나온 부추예요. 얼마나 연한지. 부추가 가늘어서 무도 좀 가늘게 넣을게요. 자, 고추는 갈기 전에 좀 잘 갈리게끔 썰어주세요. 갈게요. 왜 안 돼? 자, 생강가루 풀 넣어주세요. 자, 지금 요렇게 버무려서 이제 김치 담글 거예요. 다 씻어서 절인 거라 한 번만 그냥 이렇게 헹궈주세요. 자, 받쳐서 물기 좀 빼주세요. 이 케일 김치는 담가서 바로 먹기보다 우리 갓김치처럼 좀 푹 익혀야 맛있더라고요. 자, 이렇게. 그래서 하나씩 꺼내 먹기 좋더라고요. 이렇게 하셔가지고 여기 자르고 여기 자르면 돼요.
약간 케일이 매운맛도 있어가지고요. 진짜 맛있어요. 뚝딱 케일김치가 완성됐습니다. 한번 만들어 드셔보세요. 정말 기가 막혀요. 드세요.
케일, 저 케일 되게 안 좋아하거든요. <laughs> 맛이 없어서.
드셔봐요. 아이, 너 내가 맛없는 거 했는 거 봤어? 솔직히 말해봐.
아니요.
그러니까 날 믿고 먹어봐.
잘 먹겠습니다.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맛있다니까.
약간 케일이 아닌 것 같아요. 케일 맛이 안 나요.
왜냐면 살짝 절였잖아요.
네.
끓는 소금물에. 그래서 좀 그 맛을 뺐어요.
음.
지금 여기 무도 들어가고 부추도 들어가고 액젓도 들어가고 그러면서 그 케일 특유의 맛과 향을 살짝 좀 죽였어요. 그래도 케일 맛은 그대로 나요. 너무 맛있어요.
케일이 시원하다고 느낀 적은 지금이 처음이에요.
여러분, 여러분이 드시는 음식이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만듭니다.